안녕하세요. 하준이네티비 하준이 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동두천에 있는 아파트 같이 한번 볼게요. 자, 경기 동두천시 생연동에 있는 브라운스톤 동두천이라는 아파트입니다. 101동에 10층 1002호. 자, 8496으로 30평대 초반 아파트고요. 대지권은 10평, 건물과 토지가 전부 나왔고요. 감정가는 3억 9천짜리가 최저가는 1억 9천만원까지 떨어졌네요. 자, 보존등기가 14년이라서 아직은 10년이 채 안 됐어요. 그러니까 그나마 아직은 새 아파트다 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아파트입니다. 자, 사진 한번 보시죠. 자, 이렇게 생겼네요. 좀 새 아파트처럼 생겼나요? 오, 깔끔하네요. 그죠? 우리는 또 뒤에 있는 애들보다는 3호 2호 라인이 좋죠. 우리는 2호 라인이다. 방방방 거실, 화장실 2개. 예, 딱 좋죠. 문도 멀끔하고 아직 새 아파트 느낌이 납니다. 괜찮네요. 그죠? 자, 권리분석 해보면 임차인은 안 살고 있고요. 지금 근저당, 국민은행 뒤로는 뭐 다 말소가 되는 그런 깔끔한 물건입니다. 자, 현황 조사서 한번 보면 갔더니 아무도 못 만났다. 주민등록 등본을 떼보니까 채무자 겸 소유자 세대가 등재되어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채무자 소유자가 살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자, 매각 물건 명세서에는 아무 내용이 없죠. 그러니 넘어가면 됩니다. 자, 권리분석 끝입니다. 이게 몇 초 걸렸죠? 별로 안 걸리죠? 자, 위치를 한번 보면 동두천 여기 있네요. 왼쪽으로는 삼성 스토어, LG 스토어, 오른쪽에는 뭐 에이스 아파트들이 조그맣게 보이고 엄청 큰 아파트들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냥 조밀조밀한 아파트들이 많이 보이네요. 그죠? 여기 동두천 중앙역이라고 보이고 밑으로는 뭐 또 여기 하나 있네요. 자, 지행역. 지행역. 이거 타면 이게 1호선이니까 서울역 가는 그 라인입니다. 그 라인이고 이쪽에 브라운스톤 아파트가 하나 더 생기고 있고 위에는 또 파인 아미스 아파트라는 아파트가 생기네요. 큰 브랜드 아파트는 안 생기지만은 좀 짜잘한 아파트들, 좀 단지수가 좀 작은 아파트들이 제법 많아 보이는 그런 위치입니다. 양키 시장도 있네요. 양키 시장, 동두천 큰 시장도 보이고 <laughs> 양키 시장. 자, 시청도 여기 위에 있네요. 자, 전반적으로 그냥 뭐 더하지도 덜하지도 않고 그냥 뭐 딱 살만한 아파트, 그 정도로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가격 보러 가죠. 1억 9천, 8496이 1억 9천입니다. <clears throat> 8496이면 저희는 여기네요. 112B 1억 9천인데 총 세대수는 278세대 주상복합 아파트네요. 자, 112B고 매매 가격이 2억 8천, 저층이 2억 8천이네요. 그리고 3억 5천 두 개 있네요. 네. 자, 전세는 1억 8천. 1억 8천 지금 거의 최저가죠. 1억 9천이니까 네. 나쁘지 않죠. 자, 112B로 최근에 거래된 내역 보면 3월에 2억 7,500 이렇게 거래됐네요. 세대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거래량을 찾기가 힘들어요. 자, 전세도 작년 연말에 2억 6천. 야, 작년 연말까지 전세는 상당히 좋았네요, 가격이. 그죠? 다른 타입 112는 1억 7천 매매. 왜냐하면 이 라인들은 다 우리랑 평수가 비슷합니다. 2억 6천. 이건 2022년도 거는 넘어갈게요. 그래도 112, 112A가 2억 6천 하는 거 보니까는 가격이 상당히 좋다. 시세 차익 대비 5천만 원 이상 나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그죠? 뭐 투자하기로는 상당히 좋죠. 나쁘지 않다. 자, 오늘은 경기 동두천시 생연동에 있는 브라운스톤 동두천 아파트 같이 한번 봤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